당신에게 가을이란?
나에게 가을이란 변화의 계절이다.
새로운 시작이다.
추억이다.
수확이다.
가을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이요.
먹는 밤이 생각나요.
추석이 떠오릅니다.
니트가 생각납니다.
자켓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요.
여러분은 가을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감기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요즘 한국의 날씨는 아침에는 겉옷을 챙겨야 하지만 한낮에는 정말 땡볕더위라 에어컨을 안 켤래야 안 켤 수가 없네요. 이번 학기부터 저는 학교에서 학과 사무실 학부조교로 발탁되어 일하게 됐는데요. 감기에 걸려서 약 먹는 제 모습을 이렇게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꼭 목 주변 따뜻하게 하시고 겉옷 챙기셔서 감기 조심하세요. 이번 감기 어쩐지 쉽지 않네요. 또 저는 대학생에게 가을이란 이 학기의 시작 개강이죠. 이번 학기에 십팔 학점을 소화하며 여러 활동들을 병행하는 것이 조금은 힘들지라도 꾸준하게 그리고 성실하게가 제 모토인 만큼 이번 학기도 한 번 더 힘내보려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가을하면 새로운 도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새해 혹은 봄을 시작의 상징으로 보지만 저는 봄과 여름을 지나 결실을 맺는 가을이 새로운 시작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떠한 성공과 도전의 열매를 맺는 계절이 가을이라면 그 성취감을 통해서 또 다른 추진력과 도전 정신이 생겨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올가을 어떤 도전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렇게 시각장애인 녹음봉사 활동을 주말마다 하고 있는데요. 제가 녹음한 책이 오디오북으로 제작된다니 벌써부터 들뜨고 설레는 마음입니다. 제 가을을 여러분께 소개해보았는데 생생하게 전달이 잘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다들 긴팔 꺼내셨나요? 반팔을 입기엔 싸늘한 가을이 왔어요. 여러분은 가을에 어떤 과일을 제일 많이 드세요? 저는 항상 감을 많이 먹었는데 올해는 무화과에 도전해봅니다. 가을이 무화과 제철이래요. 항상 말린 무화과만 먹어봤는데 생 무화과가 올라간 그릭 요거트를 사봤어요. 밤맛 그릭 요거트에 무화과가 토핑으로 올라가 있어요. 말랑말랑한 식감에 은은한 단맛이 밤과 잘 어울려요. 이 메뉴를 먹으니 정말 가을이 왔다는 게 실감나요. 저는 가을에 유독 책이 읽고 싶더라고요. 독서의 계절인데는 다 이유가 있나 봐요. 요즘에는 책을 읽고 마음에 드는 문장에 밑줄을 긋고 노트에 메모를 하는 게 소소한 행복이에요. 오늘도 새로 산 책을 읽으러 카페에 왔어요. 좋아하는 메모지도 가득 들고요. 오늘 읽을 책은 우린 무엇이든 될 수 있다 라는 책입니다. 휴학 중인 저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골라봤어요. 선선한 가을 날씨와 책이 무척 잘 어울리는 오늘이네요.
저희 가족은 항상 가을이 찾아올 즈음 나들이를 갔어요. 더운 여름이 지나가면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아서 이곳저곳 산책하기 좋답니다. 아쉽게도 올해는 동생이 수험생이라 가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예전 여행 사진을 꺼내보게 됩니다. 그래도 올해는 추석 연휴가 길어서 가족들과 오랫동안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기뻐요. 가족들과 같이 밥 먹고 차 마시면서 웃고 떠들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가끔 싸우기도 하지만요. 빨리 가족들을 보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가을이 왔나 봐요. 가을하면 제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살랑살랑 춤을 추며 떨어지는 낙엽입니다. 붉게 또 노랗게 물든 잎사귀들이 떨어지는 모습은 모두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가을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 사진은 작년 가을에 찍은 제 모교 시립대학교의 캠퍼스 전경입니다. 조경이 참 예쁜 학교를 걷다 보면 가을이 왔다는 게 살갗으로 느껴지는데요. 바스락거리는 낙엽 소리를 듣고 있는 것도 역시나 힐링 그 자체죠. 저는 사실 지금 교환학생으로 온 미국에서 새로운 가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조금 더 쌀쌀해지고 잎사귀들이 물들어가고 떨어지고 또 서서히 한 해를 마무리해갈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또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임을 잊지 않으셨겠죠? 넋을 놓고 높은 하늘을 바라보는 요즘입니다. 영상으로 담기에는 부족한 높고 광활한 하늘. 푸른 하늘뿐만 아니라 단풍처럼 물드는 주홍빛 노을도 참 아름답죠. 이 영상을 보게 되셨다면 고개를 들어 하늘을 한번 바라보세요. 가을이 주는 멋진 선물이랍니다. 시월, 누군가는 한 해가 다 갔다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가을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순식간에 지나갈 가을의 향과 멋을 완연하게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